안녕, 먹자한끼 채널의 한끼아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스팸과 양파 계란을 이용해 한 끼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스팸 돈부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정말 쉽고 맛있는 요리예요. 시작하겠습니다. 잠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재료는 스팸, 양파 반개, 계란 2개면 끝이에요. 햇반 1개 기준이에요. 양파는 잘게 썰고 스팸은 두 줄 잘라서 준비했어요. 계란은 톡 깨서 풀어주면 돼요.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양파 먼저 노르스름해질 때까지 볶아주고 스팸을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. 이때 짠 거 싫어하시는 분은 먼저 한번 살짝 삶아주세요. 소스로는 간장 3스푼, 설탕 2스푼, 돈가스 소스는 선택사항, 전 1스푼 넣었습니다. 양파와 스팸에 잘 스며들게 이리저리 휘휘 저어주다가 계란을 스무스하게 휙 넣어주면 돼요. 입맛에 따라 익히신 후에 따신밥에 올려주면 끝이에요. 있어 보이게 파슬리까지 솔솔솔. 간단하면서도 든든하게 한 끼 먹을 수 있는 요리가 완성. 한 끼 맛나게 드시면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먹자. 한 끼.